홀로 남겨진 아기를 위해 끝까지 엄마를 찾아 나섰지만 결국 이 아이를 자신이 키우기로 합니다. 그렇게 17년이 지나고
우리 딸 생일 축하한다. 케이크 좀 먹어봐.
맛있어요. 엄마도 좀 드세요.
케이크 한 조각으로도 사랑이 느껴졌고 그녀는 딸을 위해 뭐든 해주고 싶었습니다.
제가 도와드릴게요.
공부하는 게 엄마 돕는 거야. 손 다치면 안 돼.
그 시절 딸은 엄마의 전부였고 엄마는 딸의 전부였습니다.
제가 할게요.
안 돼, 손 치워. 다치면 어떡해? 그냥 엄마가 할게.
가난했지만 따뜻했고 힘들었지만 서로를 지켜줬습니다. 그렇게 세월이 지나 그녀는 성인이 됐고 자신의 꿈을 위해 엄마의 곁을 떠나기로 합니다.
도시 가면 돈 필요할 거야. 아끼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너무 힘들면 언제든지 돌아와.
엄마, 이제 들어가세요. 갈게요.
소중한 내 딸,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.
저 꼭 성공해서 돌아올게요. 건강 잘 챙기세요.
그녀는 애틋한 눈으로 딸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. 5년 후
오늘 너 생일인데 몇 시에 올 거니?
죄송해요. 오늘은 바빠서요. 나중에 전화드릴게요.
대표님, 내일 어버이날인데 어머니께 다녀와도 될까요?
그 순간 잊고 지냈던 엄마의 모습이 하나씩 떠올랐고 바쁜 일상에 가려졌던 사랑과 희생이 그녀의 가슴을 찔렀습니다.
그렇게 해요. 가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.
그날 그녀는 바쁜 일을 제쳐두고 어머니 집으로 향했습니다.
우리 딸 돌아왔구나. 엄마는 네가 안 올 줄 알았어.
죄송해요. 그동안 너무 바빴어요.
엄마가 괜한 오해를 했구나.
꿈을 이룬 그녀는 이제서야 어머니께 말합니다.
저 엄마 모시러 왔어요. 저랑 같이 집에 가요.
세상이 아무리 멀어져도 엄마는 그 자리 그대로 있었습니다. 언제든 돌아갈 수 있는 곳, 그곳이 진짜 집입니다.